안녕하세요. 배우로 한 걸음에서 영상을 올리고 있는 배우 이호진이라고 합니다. 저를 소개하는 영상, 그리고 어떻게 어, 무명 배우가, 신인 배우가 살아가는지에 대해서 어떻게 촬영을 잡고 하는지 궁금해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먼저 제 소개를 간단하게 하자면 저는 구십칠 년생이고요. 스물일곱 살에서 스물아홉 살의 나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학교는 서울예술대학교를 나왔고요. 일구 학번으로 입학을 해서 삼 년을 다니고 다시 입학시험을 봐서 이이 학번으로 학사를 다녀서 네, 그렇게 사 년을, 사 년제를 졸업했습니다. 졸업은 작년에 했어요. 일 년 휴학을 했던 기간이 있어서 작년에 졸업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음, 그러면 이제 어떤 일을 하고 있느냐, 지금 현재 어떤 일을 하냐 그런 것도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저는 공연, 창작 공연을 하고 있어요. 어린이 창작 공연들을 하고 있어서 그 작업을 하나 하고 있고요. 공연만으로는 좀, 음, 생계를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그런 창작극에서는. 그래서 저는 공연장 안내원을 하고 있어요. 공연장 안내원은 이제 공연장 앞에서 티켓을 수표하고 자리를 안내하고 관객들의 안전을 책임지는 <laughs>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공연장 안내원도 사실 두 개를 하고 있어요. 두 곳에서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공연장 안내원은 보통 하루에 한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일을 합니다. 그러면 어, 생활 평균 임금이라고 해서 조금 더 많이 받긴 해요. 최저임금보다는. 근데 그렇다고 해도 하루에 다섯 시간 정도 일을 하고, 그리고 공연의 유무, 그 공연장 내부 사정들에 의해서 저희 스케줄이 배치가 되기 때문에 어, 공연이 없을 때는 진짜 한 달에 한두 번 나가기도 하고요. 공연이 많을 때는 여덟 번, 열 번도 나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 한 곳만 다니기에는 좀 어려워서 지금 저는 두 곳을 다니고 있고요. 그리고 또 문화예술 자격증이 있어가지고 선생님으로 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작년에는 두 기관에 나가서 연극을 가르치는 선생, 가르치는 선생님도 했었습니다. 네. 그리고 단기 알바들도 종종 하고 있고요. 좀 그렇게 해야지 살아갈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당연히, 어, 촬영도 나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가장 이제 중요하고 궁금하실 것 같은 촬영은 어떻게 잡는지, 일정은 어떻게 조율하는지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저는, 음, 일단 작년에 그걸 처음 해봤어요. 외부로 처음 나와가지고 공연이 끝나고 오월 달부터 프로필을 돌렸습니다. 전 주로 필름메이커스 그리고 풀필이라는 그 업체들을 통해서, 필름메이커스는 거의 매일매일 올라와요. 그런 상업부터 단편부터 정말 티비 드라마 뭐 다양하게 올라오는데요. 거기에 거의 매일매일 들어가서 프로필을 돌렸던 것 같아요. 근데 오월부터 십일월까지 그 두 그런 사이트에서 프로필을 돌렸는데 성사된 건 하나도 없었습니다. 하나도. <laughs> 물론 그 중간에 그런 단편 영화 줌 오디션이나, 어, 뭐 어떠한 메일로, 음, 연락이 오기도 하고 대면 오디션도 한번 간 적이 있긴 한데 성사되지는 못했습니다. 물론 제가 엄청 부족하기도 하지만 <coughs> 갑자기 목이 메이는 것 같은데 <laughs> 제가 엄청 부족하기도 하지만 사실, 어, 그때의 의구심은 누군가 내 프로필을 보고 있긴 한가? 이게 메일을 보내고 있지만 메일이 보내지는 게 맞는가? 읽고 있는가? 뭐 이런 의구심이 엄청 많이 들 때였어요. 근데 그렇게 지내면서 아, 내가 조금 더 노력해야겠다. 어떻게 노력을 할 수 있을까 해서 직접 프로필을 돌려보기도 하고 주변에 몇 없지만 막 이런 배우 친구들이랑 이야기를 하면서 오픈 채팅방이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필름메이커스 말고 풀필 익명 게시판이 있고 풀필 정보방이 있고 또 그냥 연기, 오디션 이렇게 오픈 채팅방에 검색하시면 되게 다양한 방들이 나와요. 근데 사실, 어, 거기서 사람 많은 방을 일단 먼저 들어가시고 그런 방들에 보통 다 비밀번호는 다 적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들어가 있는 데는 픽썸, 액터팸, 배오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배오케나 배우가 이런 오픈 채팅방이 정말 유명한데 들어가기가 진짜 빡세요. 그 배우가는 저도 못 들어가 봤고요. 배우가라는 오픈 채팅방이 있는데 천오백 명이 꽉 차 있어서 한 명이 나가면 막 자리가 난다고 막 어디서 연락, 막 프로필 그런 익명 게시판이 떠요. 그러면은 진짜 몇 초도 안 돼서 이미 들어가 계세요. 왜 들어가냐? 거기에 좀, 어, 다른 데서도 볼 수 있지만 거기에서만 볼 수 있는 정보들이 그렇게 올라오기도 하거든요. 그 관리하시는 분들이 올려주시는 글들이 있어요. 그런 거에 이제 들어가시면 더 확률이 좋은데 왜 확률이 좋냐? 드라마는 제가 경험한 게 아직 너무 적긴 하지만, 어, 드라마는 조금 급하게 배역을 찾을 때가 있거든요. 정말 갑자기 일주일 전에 당장에 뭐 며칠 뒤에 촬영이 있는데 이거 가능하신 분, 뭐 이러한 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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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하신 분, 뭐 이렇게 연락이 올 때가 있어요. 그 오픈 채팅방에. 그러면 무조건 연락을 하는 거죠. 그게 메일로 될 때가 있고 또 카카오톡 아이디 같을 때가 있는데 카카오톡 아이디가 뜬다면 일단 넣어보시라 는 게 저의 꿀팁입니다. 왜냐면 카카오톡 아이디는 결국 캐디님, 캐스팅, 캐스터 디렉터님의 아이디로 직방이 되거든요. 그러면 메일은 물론 읽음 표시가 뜬다고 해서 읽었지만 조금 정말 확실하진 않잖아요. 근데 그 아이디로 연락하면 일단 연락이 되잖아요. 그리고 어쨌든 내가 캐디님의 연락처를 하나 알게 되니까, 아이디를 하나 알게 되니까 꼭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어, 그리고 그런 경우가 조금 더 제 경우엔 촬영으로 가는데 더 수월했다라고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떤 조건들이 붙는지도 궁금하실 것 같아요. 보통은 이제 나이대, 키, 어, 그리고 일정 가능한지 같은 것들이 보통 기본으로 뜨고요. 음, 그리고 활동 영상을 보내라고 하시는 데가 좀 대부분이세요. 근데 제가 계속 드라마나 이런 데 너무 가고 싶은데 하나도 안 되다가 십일월 달에 처음 갔는데 그게 제가 유일하게 가지고 있는 활동 영상이 어젠가 그제 올라갔던 디즈니 플러스 학생 역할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활동 영상이 많긴 하지만 단편 드라마 같은 것, 단편 영, 영화 같은 것들은 어, 활동 영상으로 안 받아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드라마만 여-, 영상으로 보내주세요. 출연 영상을 보내주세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제 경우엔 그랬어서 네. 근데 딱 마침 제 활동 영상이랑 거의 비슷한 컨셉의 역할이 나온 거예요. 활동 영상도 뭐 남자를 보고 오빠 너무 멋있어요 하는 그런 역할인데 약간 그런 비슷한 결의 역할이 급구가 올라온 거죠. 급구. 그래서 바로 카톡으로 보냈습니다. 카톡으로 보냈고 그게 삼 일 전, 촬영 삼 일 전에 올라온 글이었던 것 같아요. 일단 그렇게 되고 그 다음날 이틀 남았을 때 list up을 해도 괜찮을까요?가 연락이 왔습니다. 아닌가? 삼 일 차에 연락이 왔나? 오래돼서 기억이 <laughs> 잘 안 나는데 아, 삼 일 차에 바로 연락이 왔네요. 삼 일 차에, 삼 일 전쯤에 연락이 와서 list up을 해도 될까요? 라고 했는데 여기서 list up은 이제 어, 캐디님이 이만큼의 분들의 그런 프로필을 받잖아요. 그럼 캐디님이 이 이미지에 맞고 그런 사람들을 추려서 이걸 제작팀에, 그 드라마 팀에, 이제 조연출 팀에 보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list up, 이 list up해서 이분들 이 시간 가능하고 이미지 비슷합니다라고 보내시면 그분들이 이제 회의하시고 고르시는 걸로 안 읽고 있는데, 그래서 그 list up을 하면 거기로 넘어가고, 그럼 확, 확률이 이제 좀 높아지는 거죠. 어, 기대해볼 만한데, 나 활동 영상도 있는데 약간 기대를 하고 있던 찰나에, 근데 사실 이것도 너무 어려운 게 몇 명을 보낼지 모르잖아요. list up에 뭐 열 명을 보낼 수도 있고 진짜 이십 명을 보낼 수도 있고 다섯 명을 보낼 수도 있고. 그럼 이제 초조함의 시간이 기대가 되는 거예요. 기다립니다. 근데 연락이 빨리 안 와요. 나만 애타고 빨리 안 와요. 그래서 저는 결국 어, 하루 전날 연락이 와서요. 그때 첫 촬영을 나가게 됩니다. 촬영장에 처음 나가게 됐는데, 그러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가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전화가 많이 옵니다. 연락, 막 문자가 많이 오실 수 있어요. 저의 경험입니다. 이건 일단. 그럼 일단 음, 제작팀에서 연락이 와요. 뭐 언제 몇 시까지 어디로 오세요. 이런 것들. 이 연락, 그리고 촬영 일정표 같은 것들을 보내주시고요. 두 번째, 의상팀에서 연락이 옵니다. 이제 어, 제가 만약에 어떠한 학생으로 가는 역할이었으면 교복이 있으니까 의상이 필요 없었겠지만 좀 일상복들을 가, 입고 가야 하는 촬영이었기 때문에 그 촬영의 경우 제가 가지고 있는 옷들을 좀 찍어 보내달라고 하셨고, 그리고 세 번째, 이제 헤어 메이크업 팀에서도 연락이 와요. 지금 현재 머리 상태는 어떠신가요? 사진 좀 정면, 뭐 옆면 뭐 이렇게 찍어서 보내주세요. 이렇게 연락이 오면 그것들도 답을 해야 합니다. 근데 이제 촬영 전날 사진을 갑자기 이렇게 찍으면 좀 당황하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 내가 일정이 있어서 밖에 있어 막 그럴 수도 있잖아요. 저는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그런 경우에 일단 됐잖아요. 일단 됐어. 그러니까 양해를 일단 먼저 구하시면 좋습니다. 어, 제가 잠시만 이따 보내드릴게요. 해서 무기한으로 미루라는 말이 아니라 제가 몇 시쯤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혹시 그때 보내드려도 괜찮으실까요? 아니면 그냥 가지고 있는 사진들로 좀 추려서 보내드릴까요? 이렇게 여쭤보신 다음에 좀 협의를 하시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저는 그렇게 해서 첫 번째 캐디님의 아이디를 알게 됐고요.
그리고 어느 촬영인지 아직 정확하게 말씀드릴 순 없지만 그 촬영장에서 감독님한테 이제 프로필을 끝나고 전달해드렸어요. 너무 감사하다고. 이미지 단역으로 간 촬영이기 때문에 일 회차 촬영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인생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더라고요. 제가 일 회차 촬영을 가서 갔는데 감독님이 좀 되게 유쾌하신 분이셨어요. 그래서 막 좀 장난을 치시길래 저도 모르게 그 장난을 받은 거예요. 약간 이렇게 한술 더 떠서. 그랬더니 어? 자네 마음에 드네? 약간 이러셨어요. 근데 아, 예, 감사합니다. 하고 연기를 했는데 연기도 좀 재미나게 봐주신 거예요. 어, 너무 좋다고, 다 왜 지금 왔냐고, 다음에 또 오라고 막 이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근데 저는 한 육 개월 만에 프로필 돌려서 처음 간 촬영장이잖아요. 근데 그런 말을 들었으니까 너무 감격. 감독님, 제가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고 인사까지 마무리로 잘 드리고 나왔는데 진짜로 또 불러주신 거예요. 그니까 또 불러준다고 했는데 사실 말만으로도 너무 감사하잖아요. 안 불러주셔도 에이, 말만으로도 그냥 이미 세상을 다 뒀는데, 근데 진짜 불러주셔서 그 연결로 갔어요. 연결 회차로 가서 또 찍고 오고, 그리고 한 달 뒤에 또 연락이 왔어요. 와달라고. 그래서 근데 그때 사실 조금 놀랐던 게 어, 어, 나중에 알게 돼서 좀 많이 놀랐었는데 어, 꼭 감독님이 호진 씨 와줬으면 좋겠다고 하셨다고 이렇게 하셔서 어, 전 너무 기뻐가지고 아 진짜요? 감사해요 이렇게 하고 갔는데 현장에 가보니까 해메 선생님이 막 얘기를 해주시는데 원래 호진 씨 말고 다른 배우분이 있었는데 갑자기 바뀌었다고 연락을 받았어요 어제? 이렇게 이러시는 거예요. 그것도 갑자기 연락을 받았거든요. 막 하루인가 이틀 전에. 그래서 진짜요? 그때부터 막 부담감. 아, 나 진짜 잘해야겠다. 아, 진짜요? 아, 이러고 있었는데 제가 화장실에서 또 스태프분이 있어서 안녕하세요 인사를 했는데 그 조연출 님이셨거든요. 조연출 선생님이셨는데 그 선생님이 제가 호진 씨 꼭 와달라고 감독님한테 말씀드려서 이러시는 거예요. 내가 뭐라고? 진짜 와, 진짜 감동받았어. 인류애 상승하고, 아 그리고 어쨌든 뭐 그분이 배역이 다른 배역으로 가셨는지 저는 그런 것까지는 잘 모르지만 일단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 네, 그 당일에 알았으니까 어쨌든 뭐 이걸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일단 정말 최선을 다하자 해서 열심히 촬영을 했는데 또 그 다음 촬영에도 불러주셔가지고 그렇게 총, 음, 네 번의 장면을 촬영을 했고요. 근데 막 연결씬들이 있어서 일곱 번 정도를, 여섯 번 정도를 촬영장에 진짜 감사하게 갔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직 어떤 촬영, 아직 개봉이 아직 나오지 않는 드라마여서 말씀을 못 드리지만 곧 그런 영상들이 올라오면 또 잘 편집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으, 횡설수설 말해가지고 음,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고요. 프로필 열심히 돌려보자 라는 <laughs> 이야기로 마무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종합하자면 이제 그런 사이트, 필름메이커스 필피라는 사이트들을 주로 사용을 하고 오픈 채팅방에 올라오는 것들을 주로 이용했다. 아, 그리고 구독 서비스들도 많아요. 저도 몇 개 이용을 했었거든요. 픽섬도 있고, 그리고 오픈 채팅방 내에서도 어, 그런 구독이 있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구독해서 네, 저도 활용을 잘 해봤습니다. 근데 이제 이 자금 사정에 따라서 이 구독은 언제든 뭐 유동적으로 할 수 있는 거니까 음, 그런 것들도 다 도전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이 계시다면 당신은 정말 천사고요. <laughs> 여러분들도 우리 저도 열심히 해서 또 재미나게 연기하는 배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 슝!